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불의 축제 스킨 세 개가 등장했는데 시비르, 파이크, 그리고 아트록스가 등장했습니다. 그리고 아트록스는 또한 프레스티지 스킨이 등장했는데 아무래도 얘네가 좀 롤이 좀 눈치를 챈 것 같아요. 그냥 크로마라고 내는 것보다 엄청 비싸게 프레스티지라고 내놓으면 사람들이 살 사람들이 많구나라는 걸 좀 눈치를 챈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우선 한번 스킨 만나보시고 이후에 또 어떤 스킨 감상이 있는지 한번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게 같이 등장한 프레스티지 에디션, 아트록스의 프레스티지 에디션, 약간 골든 버전이라고 보시면 되겠죠. 사실 뭐 이 프레스티지 에디션이라는 게 약간 황금빛을 띈다는 것 이외에는 별로 메리트는 없어 보이는데 그런 것 치고는 사람들이 많이 사줄 것 같긴 합니다. 개인적인 감상으로는 뭐 그만한, 만약에 엄청 비싸게 나온다 치면 그만한 가치는 없는 스킨 같고 약간 더 황금빛으로 예쁘게 등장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불의 축제 스킨으로 넘어가서 얘기를 하자면 우선 시비르 같은 경우에는 인게임 일러스트가 엄청 예쁘게 나왔는데 일러스트가 엄청 예쁘게 나왔는데 인게임은 그에 비해서는 조금 퀄리티가 떨어지는 모습인 것 같고, 역시 불의 축제라는 것 자체가 약간 일본풍의 느낌이 많이 나죠. 애초에 약간 그런 계통을 뭐 사무라이라든가 약간 닌자? 닌자라고 해야 하나요? 그쪽을 많이 좀 모티브로 등장한 스킨이기 때문에 약간 그런 풍의 느낌도 많이 나고요. 기본적으로는 시비르는 약간 낮은 점수를 주고 싶고 십 점에 오 점 이하의 점수를 줘도 괜찮을 것 같고, 파이크는 개인적으로 꽤 잘 뽑혔다고 생각합니다. 파이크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약간 이런 컨셉에도 잘 맞고 닌자라는 암살이라는 컨셉에도 잘 맞고 그 아까 보셨듯이 약간 스킨도 나쁘지 않게 뽑힌 모습으로 등장했습니다. 이후에 일러스트를 보면서 한 번 더 얘기를 나눌 거고요. 아트록스 같은 경우에는 약간 사무라이 같은 느낌의 좀 대장급 그런 느낌으로 뽑혔습니다.